네, 방구석 강대리입니다. 오늘 본캐를 가져왔어요. 요즘에 컴투스가 미쳤죠. 뭘 이렇게 많이 주는지 모르겠어요. 뭐 리그도 이제 새로 생겼는데 얼티밋 리그 뭐 해서 뭐 생겼긴 했는데 제 전력으로는 지금 거기는 못 갈 것 같아요. 카페 글을 잠깐 읽어봤는데 이제 자풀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손풀로 하셔야 하는데 낭만대기예요. 지금 제가 LG인데 지금 제 전력은 아직 18,000이 안 된, 저랑 뭐 수치는 거의 비슷했는데 스킬은 저보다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거 보니까 낭만대기라 거의 LG꼴로만 뭐 레전드 하시고 뭐 했는데 거기다가 여기는 다 이제 저처럼 별 3개짜리를 했는데 졌대요. <laughs> 씨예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저는 이제 지금 연대 시구가 요렇게랑 얘 이제 오늘 출소하면 이제 우기면은 뺄 건데 연대 시구 그러면 지금 4개인데 뭐 걔 오면 이제 3개 이제 쓸 건데 그분은 이제 엉끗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뭐 그냥 중간중간 되는 옵션 넣어서 했는데 털린다. <laughs> 그러면 저는 당연히 못합니다. <laughs> 지금 스킬이 3보라 들어있는 거 하나도 없고 S 강화한 게 없어요. 막 이래요. 막 B, A, 막 A. 이거 스킬 아직 작업도 안 끝났는데 못해. <laughs> 뭐 씨. 어떤 거를 원하고 이거를 출시했는지 모르는데 뭐 그나마 에픽카드 안 만들면 되지. 그냥 레전드 만들고 놀면 되지. 씨, 뭐 이렇게 게임에다가 즐기면서 하는 게임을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이러니 씨 신규 유저들이 안 들어오고 다 고인물만 한다고 씨, <laughs> 맨날 그렇게 얘기를 듣는데 아 참 이거 게임 정책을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뭐 아무튼 서론이 길었습니다. 해서 오늘 뭐 할 거냐면 저 이제 레전드 출소하려고요. 지정권을 줘가지고 좀 노가다 좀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지정권 아니면은 이제 못 들어갈래. 예, 오늘 대성불패를 지금 여기 있는데 대성불패를 한번 뽑아 보려고 합니다. 지금 뭐 요거 그냥 저기 이거 하나 뽑으려고 진짜 못 나면 <laughs> 내 진짜 이 어려 블랙스타 그 있던 거 한번 처음 써봤네. 그래가지고 이거 재료 3개 만들었습니다. <laughs> 예, 진짜 어려웠다 진짜. 자, 요렇게 해서 예, 출소하고 그러면 어딨어? 아마 얘 끝나고 나면은 지금 제가 대기칸 있는 게 이제 얘 하고, 예, 지금 기아에 아마 여기 이강철까지 뽑고 아마 그 다음에는 이제 뽑는 게 이제 안 할 것 같아요. 이건 12월 31일까지 있으니까 뭐 그때 한번 또 술 먹고 한번 기분이 좋아질 때 이제 다음 달부터 드디어 와, 이빨 때문에 못 먹었던 술을 먹을 수 있는데 <laughs> 다음 달에 기분 좋을 때 한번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뭐 레전드 뭐 다 모아봐야 뭐 뭐야. 아유. 아무튼 그러기 위해서는 빨리 얘를 뽑아야지. 아, 아직도 오래 걸리네. 어딨어? 그래, 단축해. 어차피 지정권이라 뭐 액땜 안 해도 됩니다. 편해. 아주 편해. 어딨어? 아, 그거 뭐 왜 이렇게 리그를 어렵게 만들어가지고 참 이게 하는 사람들마다 힘들게. 그것도 씨 자풀도 아니고 손풀로 다 하게. 아, 참. 왜 얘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아, 자, 드디어 뽑을 겁니다. 아, 스킬이, 자, 태생이 좋았으면 좋겠는데. 아. 자, 태생이야, 좋아라, 좋아라. 기대. 아, 이렇게 기도 한번 해보고, 자, 봅니다. 자, 구대성, 대성불패, 한화 레전드를 뽑겠습니다. 오, 등증량은 좋아, 좋아. 아, 그래, 그래. <laughs> 원보라가 어디냐, 원보라가. <laughs> 원보라가 어디야? 바로 뽑아야지, 뭐. 자, 넣고, 넣고, 넣고. 재료 카드 많지. 어? 엄청 많아, 엄청. 자, 뽑읍니다! 레전드 한화 구대성! 몇 번째까? 많이 뽑았을 것 같은데. 능력치가 상타전에 얘는. 그치, 6천만. 와, 많이 더 뽑았다. 그렇지, 이제 여기 추추하면은 예의상. 아유, 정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이거 보시진 않겠지만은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스타가 없어가지고, 아, 이거를 진짜 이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 아, 스타가 없어서. 아, 뭐 일단은 투온. 아, 한번, 아, 지금 이걸로 깔 게 아닌데, 얘는 얘로 지금 깔 게 아니라 얘를 까야 돼, 지금.
얘를 바꿔야 돼. 저거는 뭐 보호권 해가지고 한번 하면 되고, 얘가 안 좋아. 얘 슈퍼스타보다는 그래도 좋은 거를. 오! 헥타 좋지. 그치, 헥타지. 헥타. 오케이. 일단 얘 하나 만들고. 그리고 또 누구였지? 안 좋은 애가? 좋아. 헥타면 좋아. 헥타면. 얘도 안 좋죠. 대포군단 쓸데없는 건데. 바꾸래. 좋아, 좋아. 그럼 너를 바꾸자. 대포군단 마음에 안 들었어. 아, 또 여기서 또 요즘에 욕 많이 먹고 있는 종범신! 너 여기서 다 쓰게 하면 안 돼. 아, 많고 많은 것 중에 또 캡틴을 주면은 참 나는 가슴이 아프지요. 한 장밖에 안 남았는데. 옌병아. <laughs> 진짜, 씨. 그래, 여기까지 하고. 아, 아쉽다. 저거를 먼저, 그러니까 저거는 보호로 투온 그냥 뭐 보호로 일단. 아, C에서 E까지 내려가네. 아따, 씨. 아, 이거 망했는데, 이거. 아, 이거 없을 텐데, 돈이. 16,000원. 아, 네, 진짜. 지금 박용택도 그 보호병 갖고 써야 하는데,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망했어요. <laughs> 망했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씨. 얘도 해야 하는데, 지금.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망했네. 아, 망했어. 아무튼, 좀 요렇게 됐네요. 아, 이거, 씨. 선택 변경권으로 쓰면은 이거 안 되는데. 아, 뭐 아무튼 일단 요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스테이지 모드 다 깨고 왔네요. 아, 두 개. 원래 얘네들이 주는 두 개는 별로 좋지가 않은데 투수를 바로 써야 하니 좋은 게 나오길 빌면서 오! 오! 투브라! <laughs> 오케이! 야! 하나는 걸렸고. 아, 근데 캡틴이 아쉽다. 아, 자이언트 킬러. 아, 캡틴. 아, 캡틴 별론데. 그러면 그래. 남은 한 개는 니가 되렴. 과연! 자, 오늘의 마지막! 아, 이게, 아유. 이거 안 돼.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스킬 변경까지 한번 맞춰봤습니다. 뭐 20강을 한번 해보고, 그러면 얼마나 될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이게 뭐 캡틴이 뭐, 아, 이거 캡틴이 잘 붙나 모르겠네. 이거를 바꿔볼까? 아, 어차피 바꿀 필요가 없나? 아, 안 돼, 안 돼. 아껴야 돼, 아껴야 돼. <laughs> 아껴야 돼. 아, 한 개 돌파를 해야구나. 오케이, 오케이. 있나? 아, 딱 5장 있네. 와, 어쩜 이래? <laughs> 뭘 좀 딱 맞춘 것 같잖아, 이러면 너무. 아씨. 아, 오늘 리그 5개를 돌려야 하는데, 아씨, 지금 벌써 저녁이 다 됐구만, 지금. 아, 저녁이 뭐야, 밤이네. 8시가 넘었네. 아, 진짜. 자, 강화 20강. 네, 아, 20강을 마쳤고요. 한개 돌파권이 있나? 없어. 아, 항상 그래. 없어, 없어. 사야지 뭐.
아, 팔색조 많이 올렸는데 2여가지고, 아, 돈이 많이 들어가겠네. 자, 여기까지. 그러면 869 얘를 여기 뺄 거니까 뭐를 빼야 하냐? 얘를 빼야 하나? 그래, 얘 이렇게 해서, 아이씨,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모르겠네. 아, 엉끝인데 그래도. 얘는 그래, 네가 이렇게 가라. 아휴. 이렇게 하고 보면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보면 이제 알겠죠. 투수. 아, 6점대라고? <laughs> 씨, 6점대 망했네. 오, 씨, 한번 다시 돌려봐야겠는데, 이거? 왜 6점이 나오지? 이렇게 못한다고? 아, 씨. 어딨어? 그래, 요 3.78, 요 정도는 되네. 이게 맞겠지. 아씨, 아까 전에 6점대 깜짝 놀랐네. <laughs> 근데 김용수, 구대성, 아, 이게 다 안 좋네. 켈리 김태현이 이렇게 안 좋네. 아씨, 이상하네. 아무튼 저는 오늘 이분 구대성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선수 지정권 해가지고 계속 지금 이벤트가 많이 하니까 이제 나중에 카드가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지정권 뭐 어느 정도 전력이 되시는 분들은 꼭 한번 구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연말에 되면은 쿠폰을 뭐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제 다음 달 컴투스가 이익이 별로 안 났으니까 아마 뭘 주지 않을까 해서 또 현질을 하게 유도할 것 같은데 그때 한번 노려보셔도 될 것 같고요. 12월 31일까지입니다. 아무튼 오늘 금요일 또 하루가 다 가고 있는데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 다가오는 주말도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번 주는 영상 많이 찍었네요. <laughs> 다음 주에도 한번 영상을 또 찍는 시간을 가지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방구석 강대리였습니다.